반갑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는 신앙, 이러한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경륜의 초점과 목적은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관계의 핵심 요소는 사랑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목적을 다양하게 말씀하신다 해도 하나님께서 이루시려는 최종적인 목적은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이 모든 율법과 선지자들이 기록한 말씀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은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될 사람이 가져야 할 사랑의 성품이 어떤 것이어야 하는지를 선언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의 수직적인 관계에서 하나님을 향해 사람이 가져야 할 사랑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는 사랑이어야 합니다. 또 사람과 사람 사이의 수평적인 관계에서 사람을 향해 사람이 가져야 할 사랑은 자신의 몸을 사랑하는 것과 같은 사랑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율법과 예언자들의 말씀이 이 두 계명에서 나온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영원한 천국에서 절대로 변하지 않을 사랑을 나누며 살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을 분명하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구원만 받으면 천국 간다. 구원받아 천국 가려고 예수를 믿는다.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말했으니 천국 간다. 사랑의 계명을 앞세우지 않은 이런 말들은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과 함께 말하지 않으면 오히려 사랑의 목적을 보지 못하게 하는 훼방의 말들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낮추시며 시험하셔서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시는 것은 하나님과 사람, 사람과 사람 사이의 올바른 관계를 세우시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께서 육신으로 계실 때 본을 보여 말씀을 이루시는 모습을 본받아 우리도 그와 같이 행함으로써 사랑을 습득하고 훈련하고 경험하여 흔들리지 않고 빼앗기지 않을 사랑을 소유해야 합니다.
우리는 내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앞세운 분명한 신앙의 목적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개하는 거짓말을 구별하고 거절할 능력이 저희에게 있게 하사 오직 하나님 사랑을 위해 목숨을 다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